네, 회원님 오늘 영상은요, 어, 현무암 판재예요. 판재보다 이제 바닥 판재지요. 어, 저한테 상담 오시면 현무암 건물을 지으려고 하시면 저는 급급 만류를 하잖아요. 아, 짓지 마세요, 짓지 마세요 이럽니다. 사실 현무암으로 건축 판재를 쓰신다고 하면 어, 다 취향이 틀리기는 하지만 아, 저는 이제 유행 따라가는 자재들은 잘 선호를 안 해드려요. 건축 외장 자재는. 왜냐하면 건물이 오래 가야 되잖아요. 한번 지어놓으면 기본 삼십 년, 사십 년은 가야 돼서 어, 현무암이나 예를 들어서 뭐 파벽돌도 마찬가지이기도 합니다. 일부분은 실내 인테리어는 좋은데 건축 자재로 써서 오래 보기에는 좀 버거운 자재긴 하나예요. 근데 제가 이제 자랑스러워하는 자재 중에 하나가 요거 현무암 판재의 요거, 어, 삼백에 육백 각입니다. 이 삼백에 육백 각은요, 어, 바닥에 저는 추천을 많이 해요. 현무암은요, 바닥 자재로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오늘 트릭이 있어요. 바닥 자재 중에 뭐가 예쁘냐면 자갈이랑 꼭 같이 쓰셔야 예뻐요. 현무암을 쫙 깔아 놓으면 별로 안 이뻐요. 꼭 뭐가 들어가야 됩니다. 잔디가 첫 번째 들어가게 하든지, 요즘은 잔디 관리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시지 마시고 그냥 자갈을 좀 사이 넣으면 돼요. 엣지 넣듯이 싹 넣으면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육백 각만 해도 무거워요, 회원님. 이거는 이제 삼백에 육백 각이에요. 그래서 어지간한 분이 좀 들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 치수는 이제 삼십 티입니다. 삼 센티미터짜리. 이거는요, 보드블럭 깔듯이 그냥 모래 위에 올려도 돼요. 다짐, 다짐, 뭐죠? 다짐만 잘하고 나서 그 위에 올려서 시공을 하셔도 아주 좋은 자재입니다. 물론 밑에 레미콘 치듯이 레미탈 쭉 시멘트 쳐놓고 올리면 오래 가지만 굳이 그렇게 안 하시고 전원주택에 좀 쓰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보드블럭 금액보다 조금 더 비싸기 때문에 천연 현무암이잖아요. 천연 돌이잖아요. 그래서 요거 삼백에 육백 각이랑 오늘 육백에 육백, 육백 각은 셀프 시공으로는 제가 잘 추천은 안 해요. 근데 이제, 어, 항상 얘기하지만 자재들은 취향입니다. 이걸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너무 싫어하시는 분이 있고, 제가 이거는 가격 대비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은요, 현무암을 그냥 뚝 깔았을 때 모양하고 그 사이에 또 자갈을 엣지를 넣었을 때 모양하고 두 개를 보여드릴게요. 어, 혼자라서 쉬는 날인데 그냥 혼자 올리고 싶어서 찍는 거라서 조금 이게 뭐 보였다 안 보였다 그래서 좀 어설프기도 할 겁니다. 이해 좀 해주시고, 우선 현무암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 이거 삼백에 육백 각입니다. 요거하고 설명을 팔레트 단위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자, 네, 회원님, 현무암이 요게 이제 원 팔레트예요. 요게 육백에 보면 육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각입니다. 두 장이 되어 있지요. 요렇게 해서 이게 한쪽이 삼십 장이라서 두 팔에 두 쪽을 하면 육십 장이에요, 회원님. 이게 한 팔레트가 어, 육십 장이 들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당연히 저희 오면 낱장으로 한 장 한 장 구매해 가실 수가 있어요. 요거랑 요거 지금 보시는 거 요거 요게 회원님 삼백에 육백입니다. 요거는 사람이 좀 들 수 있게 시공을 하느냐고 제가 요거를 조금 추천을 자주 하지요. 이게 그 다음에 깔아놓으면 얘가 예쁩니다. 들기도 좋고. 요거는요 한 팔레트에 백이십 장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요 팔레트랑 요 팔레트랑 사실, 어, 넓이를 계산하면 같은 양이 들어있습니다. 일 톤 차에 싣고 가시면 되고요. 일 톤 차에 두 팔레트 정도까지 실을 수가 있어요. 어, 물론 이거를 승용차에 실어주세요 하면 못합니다. <laughs> 승용차에는 하나씩 넣어야 되고, 제가 무게를 한번 재볼까요? 한 장입니다. 이게 한 장일 경우에 가볍진 않아요. 여기 보시면 얼마입니까? 제가 안 누르고 십삼 킬로그램입니다. 한 장에. 두 장, 이거 넓, 이게 이제 삼백에 삼십 센티미터에 육십 센티미터예요. 요게 십삼 센, 십삼 킬로그램이니까 요거 있잖아요. 이거 육십 센티미터 제가 시공 샘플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요 육십 센티미터 요거는 사실, 어우, 제가 오늘 어깨가 또 아픕니다. 어우, 이상하게 나이 먹으니까 그렇습니다. 어, 이건 육백에 육백 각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한 이십칠, 팔 킬로그램 나가기 때문에 가볍지가 않아요. 셀프 시공으로 좀 버겁기는 합니다. 근데 저는 삼백에 육백을 워낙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왜냐하면 이제 보여드릴게, 넓은 면에, 어, 뭐 잔디 같은 거 하나도 안 넣고 할 때는 요 육백 각이 괜찮아요. 근데 우리는 셀프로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유, 셀프로 하시는 분들 요걸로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 요거는 구멍이 조금 그래도 제법 많잖아요. 요거는 구멍이 없고, 근데 이걸 골라주세요 하면은 못해요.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같은 경우 구멍이 있고, 요것도 구멍이 있고, 이거 없지 않습니까? 나는 구멍만 있는 거 주세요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나는, 어, 구멍이 없는 것만 주세요 해도 안 됩니다. 근데 구멍이 없는 것만 주세요 하면 이제 주문 발주는 돼요. 구멍 있는 것만 달라고 하면 굉장히 비싸집니다. 요거는 주문 발주가 되고요. 우선 제가 이제 또 네다섯 장 시공해 놓고, 어, 그 왜 자갈을 넣으라고 하는지 그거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회원님. 한번 보세요. 어차피 팔레트를 뜯어야 볼 수가 있어서. 자, 아, 회원님, 요거를, 요거를 제가 여기다 시공해 놓고 나서 시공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혼자 하니까 영상을 못 보시죠. 시공이 아니고, 어, 뭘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자, 하나만 더 놓고요. 자, 자, 이렇게 하고 육백 각까지, 육백 각까지 늘어놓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회원님. 자, 회원님, 요렇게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이제 현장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보통 이렇게 붙여서 시공을 하잖아요. 이 자재를 다 그렇게 합니다. 근데 저는 이 현무암은요, 붙여서 시공하면 절대 안 이뻐요. 이것도 막 육백 각도 마찬가지로요. 이제 줄눈만 살짝 띄워서 이렇게 시공을 하지요. 어, 현무암은 요렇게 시공하면 정말 안 예쁩니다. 근데 이제 현장에 조금 상황이 따라가요. 뭐냐면 뭐 휠체어가 다녀야 된다든지 그러면 그렇게 시공하면 안 되지만, 이제 요거는 제가 가상으로 띄워놨어요. 이게 요렇게 하고 첫 번째 제가 봐드릴게요. 이렇게 넣는 거랑 요걸 시공 조금 띄어서 여기 자갈 넣는 거랑은 천지 차이입니다. 진짜로. 보세요. 모양이 처음에 이렇게 밋밋한 거하고 요 사이에 자갈 넣는 거하고, 자갈도 사실 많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해서 요 현무암은 꼭 요런 엣지를 넣어 주셔야 돼요. 어떤 공간을. 그리고 여기에다가 여기 되는 또 백자갈을 넣어 드려 볼게요.
공단에만 넣기 때문에 들어가는 양이 별로 없습니다. 조금 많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꼭 요게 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어, 저희 레드 자갈, 핑크 자갈 요거를 같이 넣어 드릴게요. 자, 죄송해요. 혼자 하니까 어, 이거 어, 어떻습니까? 그냥 실수하는 매력으로 삽니다. 뭐 제가 <laughs> 시공 전문가도 아니고, 참고로 저희한테 와서 시공해 주세요 하는 저희는 시공회사가 아닙니다. 자재를 연구하려고 하다 보니까 알아진 것 뿐이고, 어, 그렇게 해서 요게 이제 했습니다. 음, 요게 이제 예를 들어서 요렇게 시공하는 거하고 요렇게 붙여서 시공하면 미워요, 회원님. 요렇게 시공하는 거하고 요렇게 포인트 엣지를 살짝 넣어주는 거하고, 요걸 치워야 표시가 되나요? 어. 요렇게 자갈은 마음이에요. 저는 이 그레이 자갈을 쓰라고 항상 권유를 합니다. 이게 은은하니 진짜 좋아요. 요 백자갈은 실내에선 너무 좋은데 밖에선 하시면 안 되고요. 어, 요 핑크 자갈도 나름 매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 오면 빨가졌다가 젖으면 이렇게 되고 마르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운치가 조금 있어요, 저놈도. 그렇게 해서 요렇게 시공하는 게 요렇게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 그래서 현무암은요, 여기가 이제 이렇게 디딤석으로 이렇게 밟고 지나가는 거지요. 그냥 쭉 계속 가는 거지. 근데 뭐 휠체어가 탄다든지 그러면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현무암 시공 회원님 꼭 요렇게 하지 마시고 요렇게 하세요. 그러면 뭐 걷는데도 별 불편이 없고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딱 지나갈 때 어우 조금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래서 꼭 사이에 요 자갈이나 어, 다른 거, 뭐 잔디를 해도 되는데 잔디는 자꾸 죽으니까 흙이 올라오고 밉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고, 요것만 봐도 육백각을 요렇게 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 요렇게 시공하는 거하고요, 요렇게 시공하는 거하고, 제가 자갈 좀 넣어 볼게요. 조금만 넣어 보겠습니다. 오, 육백각은 무거워서 어, 셀프를 하실 때는 삼백에 육백 그냥 하시는 게 조금 괜찮으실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요 삼백에 육백은 저희가 요거요. 요거는 저희가 조금 필요하게 뭐 열 장도 사갈 수 있고 승용차에 실을 수도 있습니다. 요거 들어서 그 조금씩 사갈 수 있게 한 거하고, 아까 그거하고 여기다 살짝만 넣을게요.
오케이. 아이고, 혼자 하니까 진짜 어설픕니다. 카, 카메라 보면서 하랴 뭐 하랴. <laughs> 회원님, 좀 전에 거랑 돌려보세요. 조금 전에 거랑 이랑 여기 이렇게 엣지, 어, 자갈 같은 거를 요 사이를 넣어주는 거랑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납니다. 딱 보기에. 그래서 요 삼백에 육백 요게 은은한 한 줄로 걷는 거예요. 여러 사람이 걸을 땐 두 개를 놓고, 어, 디딤돌로 한 줄로 쭉 갈 때는 요렇게 시공하면 사실 굉장히 예뻐요. 정말로 십 미터 시공하는데 자재비 안 듭니다. 얼마가. 요, 그 다음에 뭐 한 십 미터 시공한다고 해서 잘하면, 어, 좀 소량으로 갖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전혀 괜찮아요. 요렇게 시공해서 들어오는 입구 아니면 집에서 밖에 다른데 뭐 화장실 가는 쪽이라든지 이런데 요렇게 시공하면 너무 좋습니다. 대신 이제 휠체어 있다든지 그러면 조금 고려는 해야 돼요. 그런 부분은 고려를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무암 중에 두 가지 설명을 드렸어요. 요 삼백에 육백 버전하고, 이거는 십삼 킬로그램라서 들을 수도 있고 조금 셀프로 좀 가능하고 쉬워요. 그 다음에 요거 육백에 육백, 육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근데 요거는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 되나서 가볍진 않아요. 근데 사실은 이게 또 운치가 좀 덜해요. 요런 길 형태로 만들 때는 요게 운치가 아주 좋습니다. 생각보다. 어, 경비도 저렴하고. 자, 여기 같은 경우도요, 요렇게 요 정도 엣지를 살려줘서 여기 이제 이런 풍치가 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요 현무암이랑 자갈은요 너무 잘 어울려요. 특히 베란다나 이런 데 전원주택 짓고 뭐 타운하우스 같은 데에서 쓰일 공간이 너무 많잖아요. 요, 요, 그 현, 그 현무암과 자갈은. 그래서 요렇게 요런 공간들을 자갈이랑 요렇게 매칭해 주면 너무 예쁩니다. 근데 요거를 또 만약 예를 들어서 요 부분을 싹 붙여놨다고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작은 차이지만, 어, 이게 보는 시야 차이는 너무 큽니다. 아, 요것도, 어, 자갈을 상, 잠깐 포인트를 넣어준 거예요. 네, 조금 잘못된 예일 수도 있지만요. 여기도 이렇게 자갈을 넣었는데 요 자갈 공간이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자갈 공간이 많으면 어떤 느낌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것도 육백에 육백 각을 가다가 여기서 이제 자갈 엣지 한번 딱 넣어주고요. 요거보다 줄여야 돼요. 제가 공간 맞추느냐고 여기 좀 넓게 간 거고, 어, 조금 줄여서 포인트를 잡으면 예뻐요. 요렇게, 어, 시공을 해 놓으면 굉장히 예쁩니다. 그 자갈은 항상 라인을 잡아주듯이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갈을 많이 넣으면 또 안 예뻐요.
그렇게 해서 요 포인트 잡듯이 어, 이런 건 베란다를 시공해도 예쁩니다. 생각보다 베란다 안에다 이렇게 위에다가 화분이나 이런 거 올려놔도 이쁘고요. 아파트 모델링 하든지 쓰이는 자재가 너무 많아서 어, 시공 영상에 조금 더 첨부를 해 드렸습니다. 어, 앞으로 해서 회원님 인사를 드릴게요. 어, 요렇게, 아이고 이거 조금 했다고 땀이 납니다. 이거 사람이 참 간사하기도 하고 <laughs> 자연에 익숙해져야 되는데 그것도 잘 안 되고, 어, 이렇게 됐다. 회원님 오늘 조금 이따 오늘 영상은 현무암 판재 중에 자갈이랑 이런 거 어울리는 거를, 아, 회원님 그리고 어이구 이거, 이거 오늘 날씨 덥습니다. 어, 구독하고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뭐 저 영상 보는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어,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모르겠습니다. 어떤 정책들을 몰라서 시간이 많이 지나도, 어, 지금 구독하시는 분들 아마 무료 영상으로 할 수 있게 계속 할 것 같아요. 제가 뭐 이런 게 욕심이 없어서. 어, 그렇게 하고, 오늘은 현무암, 음, 정형 중에 삼 센티미터짜리예요. 오 센티미터짜리는 또 무겁습니다. 그거는 차, 이거는 이제 차가 안 다니는데 하시면 좋고, 오 센티미터짜리는 주차장, 차 다니는 데까지 해도 되고, 그렇게 해서 오늘은 차가 안, 사람 다니는 입구 중에 삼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다 이제 미리수로 합니다. 삼백에 육백, 육백에 육백. 이것만 저희가 이제 조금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회원님. 그렇게 해서 어, 자갈이랑 현무암이랑은 너무 잘 어울리는 세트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가성비도 좋아서 그래요. 뭐 중간에 비싼 거 넣으면 더 좋을 수도 있겠지만, 어, 회원님 오늘 뭐 또 자재를 조금 조금 깊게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지루한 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요, 꼭 현무암 시공할 때는 엣지를 살려줘야 돼요. 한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띄워서 꼭 살려줘야 됩니다. 그 라인을. 그래야 이뻐져요. 어, 그렇게 해서 시공을 하시면 아주 멋있는 전원주택이 될 수 있습니다. 아, 회원님 이렇게 <laughs> 오늘 또 인사드릴게요. 아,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회원님.